글쎄요. 새로운 선물?
아.
아무래도 네.
진짜?
뭐라고?
아, 좋다.
아, 김용빈도 새로운 선물을 생각했대요.
그러면 김용빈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
저는 새로운 시작할게요. 그럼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새로운 시작. 왜? 그 얘기를 해야지. 왜 새로운 시작이에요?
이유를 말씀해 보세요.
또 선물을 했으니까 시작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. 네, 그래서 네, 우리 아, 시작한다구요.
그러니까 뭐냐고요. 그래서.
그냥 다시 시작한대요. 예.
떼쟁이네, 떼쟁이. 귀여워 아주.
때를 잘 물려. 예. 그러면은 네.
그러면 저 노래나 하세요.
노래하세요. 나가세요.
새로운 시작하세요.
자, 새로운 시작으로 불러.
새로운 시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새로운 마음가짐으로. 네.
자, 오늘 용빈 씨가 라이브로 한 곡 불러준다고 하는군요.
새로운 시작으로.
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를. 자.